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금 그 구독자분께서 이육일 레전드 오버홀을 부탁하셔가지고 뭐 오버홀을 한 김에 그 레전드 사용법에 대해서, 그러니까 뭐 많은, 많은 분들은 알고 있겠지만 레전드의 특징하고 레전드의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, 알려, 알려드릴게요. 어차피 좀 잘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그런 분들 참고하시면 되고, 그, 그리고 이제 지금 보면은 이육일 계열의 특징은 뭐냐면 요 그룹 헤드예요. 그룹 헤드 자체가 이육일로 돼 있다, 그러니까 이 그룹 헤드 자체가 특허를 받은 건데, 요게 아마 예전 영상에 나왔지만 있겠지만 이 infusion 하는 이 관이, 머쉬룸 관이 좀 길고, 그리고 이게 그룹 헤드 안에 쌓여 있기 때문에 좀 더 온도 유지나 그 뭐 이렇게 그 추출할 때 보면 일관성, 그 infusion 부분에서 일관성을 유지하는데 좀 더 유리해요. 그래가지고 대신 스케일이 끼면 영향을 두 배로 받습니다. 추출 편차가 더 많이 생기고요. 이게 다 장단이 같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레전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레전드만 쓰시는데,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infusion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얘는 보면은 지금 요걸로 열고 긁고 끝 내리면 닫혀요. 근데 이걸 그냥 단순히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서 살짝만 눌러주시면 압은 안 올라가는 상태에서 물만 열려요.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저압에서 infusion을 걸 수 있는 이 pre-infusion 부분을 할 수 있는 가장 어떻게 보면 적은 가격대의 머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모터를 틀어주면서 압력을 올려주면 본추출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시수압으로 infusion을 걸다가 이제 그 infusion이 끝나면은 압력을 올려가지고 추출을 하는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그 딱 제 기준으로선 거의 유일한 머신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거에 꽂혀가지고 또 쓰시는 법들이, 분들이 있는데, 이제 주빌레랑 가장 큰 차이점은 결국에는 flow meter가 없기 때문에 그 물량 세팅도 안 되고, 그럼으로써 아무래도 추출할 때 좀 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런 단점이 있지만, 반면에 이제 내가 나만의 그 약간의 그 주, 그 뭐였지? 이제 중간 단계 로스팅된 커피를 내렸을 때 그 infusion 부분을 갖다가 컨트롤하는 데 있어서 내가 원하는 만큼 그 그람수가 많아졌다고 해가지고 뭐 infusion 더 걸고 싶으면은 더 걸면 되니까요. 그 내가 상태를 보면서 추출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또 그런 장점이 있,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수요는 계속 그 뭐랄까 조금 조금씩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특별한 거 없고, 장점이자 단점이 뭐냐면 flow meter랑 그 관련된 제방 기술이 다 빠져 있기 때문에 키패드도 없고 유량계도 없죠. 그럼으로써 고장날 부분도 확실히 줄어요. 그래가지고 안에 있는 스케만 관리해 주시면은 정말 거의 무한대로 쓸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는 기계입니다. 그래가지고 저는 매우 좋아하는데, 어, 이것도 이제 보면은 완전히 내가 모를까 그 저가형 매장이어 가지고 좀 뭐랄까 이 양으로 때려 박는데, 양으로 테이크아웃 전문 매장이면은 꼭 맞다고 하기에는 좀 추천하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그, 하지만 장점이 있으니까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.